김현수는 젊은 시절부터 오직 일만 바라보며 살아온 사람이었다. 30대 초반, 그는 성남에서 작은 무역회사를 창업했고 사업을 키우는 데 온 힘을 쏟았다. 처음에는 자금난에 시달리기도 했고 거래처에서 신뢰를 얻기 위해 밤낮 없이 뛰어다니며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다. 하지만 성실한 노력 끝에 그는 안정적인 기반을 다졌고 이제는 업계에서도 나름 성공한 사업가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남들이 보기에는 번듯한 중견 사업가였지만 김현수의 개인적인 삶은 늘 공허했다. 젊은 시절에는 사업이 자리 잡히면 그때 결혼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연애를 미뤘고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혼자가 되는 게 익숙해졌다. 부모님은 오래전에 돌아가셨고 형제들과도 연락이 뜸했다. 그의 곁에는 늘 서류 더미와 숫자로 가득 찬 장부, 그리고 차가운 컴퓨터 화면만이 자리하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운명처럼 한 여성을 만나게 되었다. 그녀는 지적인 매력을 갖춘 데다 따뜻한 성품까지 지닌 사람이었고 오랜 시간 혼자였던 김현수의 가슴을 다시 뛰게 만들었다. 그녀와 함께하는 시간이 쌓일수록 그는 처음으로 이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강한 확신이 들었다. 그렇게 수십 년을 혼자로 살아오던 김현수는 마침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렸다. 그는 평생을 함께할 사람을 곁에 두고 싶었고 더 이상 늦기 전에 진정한 가정을 이루기로 했다. 긴 고민 끝에 프러포즈를 했고 상대도 기쁘게 받아들였다. 마침내 결혼식을 올리는 날이 다가왔다. 결혼식이 열리는 날, 김현수는 아침부터 설레면서도 묘한 긴장감에 휩싸였다. 평소 강한 사업가로 살아온 그였지만 이날만큼은 어린아이처럼 수줍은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정장을 차려입고 거울 앞에 서서 넥타이를 고쳐 매는 그의 손끝이 약간 떨리기도 했다. 오랜 친구들은 그를 놀리듯 이제야 장가를 가는구나 라며 농담을 던졌고 직원들은 대표님, 오늘은 사업 얘기 금지입니다 라며 웃어 보였다. 예식장은 세련된 한옥 스타일의 고급 연회장이었고 따뜻한 조명 아래 아름다운 장식들이 어우러져 있었다. 친구들과 친척들, 그리고 오래 알고 지낸 사람들이 자리를 빼곡히 채웠고 모두가 신랑의 입장을 기다리고 있었다. 김현수는 깊은 숨을 들이쉬며 마음을 다잡았다. 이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구나. 그는 굳은 다짐을 하며 드디어 신부를 맞이하기 위해 단상으로 걸어 나갔다. 그러나 그가 상상도 하지 못한 일이 벌어지려 하고 있었다. 김현수는 단상에 서서 잔뜩 긴장한 채 두 손을 가지런히 모으고 있었다. 보통 계약을 성사시키거나 중요한 비즈니스 미팅을 앞둔 순간에도 침착함을 유지했던 그였지만 오늘만큼은 달랐다. 그는 잔뜩 말라버린 입술을 한번 축이며 넥타이를 다시 한번 매만졌다. 온몸이 평소와 다르게 묘한 떨림을 느끼고 있었다. 예식장은 고풍스러운 한옥 스타일의 웨딩홀로 꾸며져 있었고 은은한 조명 아래 곳곳에 배치된 백합과 장미 장식이 우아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단상 앞쪽으로는 하객들이 빼곡히 자리하고 있었다. 앞줄에는 양가 친척들이 모여 있었고 그 중에서도 특히 그의 고모는 연신 눈물을 훔치고 있었다. 그녀는 부모를 일찍 여인 김현수를 친아들처럼 보살펴 온 사람이었다. 손에 꼭 쥔 손수건이 축축이 젖을 정도로 감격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며 김현수는 묘한 감정이 들었다. 형님, 긴장되십니까? 옆에서 가만히 다가온 친구 강진수가 장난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속삭였다. 김현수는 애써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조금, 조금. 대표님이 이런 모습 보이는 거 처음 보네요. 멀리서 직원들이 수군거리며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사업 초기부터 함께한 최 과장과 몇몇 직원들이 함께 와 있었고 그들은 연신 카메라를 들고 사진을 찍으며 웅성거렸다. 대표님이 결혼이라니 역사적인 날이야. 진짜 믿기지 않는다. 그들의 말이 들리자 김현수는 한숨을 내쉬며 헛웃음을 지었다. 사업에서는 누구보다 강한 결단력을 보였던 자신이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어쩐지 가슴이 벅차오르고 또 긴장되는 것이 사실이었다. 연회장의 스피커에서 부드러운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다. 그는 그 선율을 들으며 천천히 호흡을 가다듬었다. 신부가 입장하기까지 몇 분 남지 않았다. 순간 하객들 사이에서 누군가 신부 입장 준비하는 것 같아 라고 속삭였다. 그러자 모두가 일제히 문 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김현수도 마찬가지였다. 그는 한 걸음 내디디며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그리고 입구를 바라보며 그녀가 등장할 순간을 기다렸다. 이제 그의 인생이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흘러가려 하고 있었다. 예식장의 분위기는 한껏 고조되어 있었다. 모든 하객들의 시선이 대형 목재 문이 서서히 열리는 입구로 향했고 긴장과 설렘이 교차하는 순간이었다. 김현수도 두 손을 꼭 모은 채 가슴이 터질 듯한 긴장감을 느끼며 문을 응시했다. 부드러운 클래식 음악이 흐르며 웨딩마치가 시작되었다. 문이 완전히 열리자 실크 같은 순백의 드레스를 입은 신부가 등장했다. 하지만 이상했다. 사람들은 한순간 눈을 비비며 다시 한번 바라보았다. 그리고 순식간에 예식장 곳곳에서 작은 탄성이 터져 나왔다. 어? 뭐야 저게. 신부가 두 명이라고? 김현수는 본능적으로 눈을 크게 뜨며 입구를 주시했다. 그리고 그 순간 온몸이 얼어붙는 듯한 충격을 받았다. 그곳에는 신부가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 나란히 서 있었다. 두 여성은 똑같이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었으며 얼굴에는 고운 베일이 살짝 드리워져 있었다. 부케를 들고 있는 손가락은 긴장감으로 가늘게 떨리고 있었고 그들 역시도 약간은 불안한 눈빛으로 김현수를 바라보고 있었다. 예식장은 한순간 정적이 흘렀다. 사람들은 숨을 죽이며 그 기이한 광경을 지켜보았다. 단상 위에 서 있던 김현수는 눈앞의 광경을 믿을 수 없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그의 머릿속이 복잡하게 요동쳤다. 두 사람은 똑같이 단정하게 머리를 올려 묶었고 얼굴 윤곽조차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었다. 그것도 그럴 것이 그들은 쌍둥이 자매였던 것이다. 김현수는 숨이 막힐 듯한 기분을 느끼며 두 여성을 번갈아 쳐다보았다. 그는 사랑하는 여성이 하나였다고 생각했지만 지금 이 자리에는 그녀뿐만이 아니라 그녀의 쌍둥이 자매까지 함께 서 있었다. 하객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쌍둥이라고? 이거 무슨 상황이야? 신부가 두 명이라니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혼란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김현수는 도무지 몸을 움직일 수 없었다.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이건 미리 상의된 것도 아니었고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었다. 그때 두 명의 신부가 천천히 걸음을 내디뎠다. 마치 예정된 순서라도 된 듯 차분한 발걸음으로 단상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다. 그러나 하객들의 표정은 하나같이 경악에 가까웠다. 이거 정말 제대로 된 결혼식이 맞아? 누군가 낮게 속삭였고 다른 이들은 할 말을 잃은 듯 서로를 바라볼 뿐이었다. 김현수는 그제야 현실을 직시했다. 무언가 심각하게 잘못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 속에 놓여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다. 김현수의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심장이 마구 뛰었고 순간적으로 손끝까지 감각이 사라지는 느낌이었다. 예식장은 아직도 정적과 웅성거림이 교차하며 혼란에 빠져 있었다. 신부 입장이란 모든 결혼식의 하이라이트 순간이지만 지금 이 순간은 감동적인 장면이 아니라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장면이 되고 말았다. 두 명의 신부가 천천히 단상 앞으로 걸어왔다. 그들은 똑같은 드레스를 입고 같은 헤어스타일을 한 채 같은 속도로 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김현수는 마치 거울을 보는 듯한 착각에 빠졌다. 그들의 얼굴이 너무나도 똑같았기 때문이었다. 쌍둥이? 그제야 그의 머릿속에서 퍼즐 조각이 하나둘 맞춰지기 시작했다. 그는 오랫동안 한 여성과 사랑을 키워왔다고 믿었지만 실상은 그보다 더 복잡한 관계였다. 김현수가 사랑한 여성은 한 명이었다. 하지만 그 사랑은 생각보다 깊숙한 곳에서 꼬여 있었다. 그의 연인은 일란성 쌍둥이 자매였고 두 사람은 어릴 때부터 모든 것을 공유하며 살아왔다. 얼굴뿐만 아니라 취향, 성격, 그리고 심지어 연애 스타일마저도 비슷했다. 그는 처음 그녀를 만났을 때 종종 헷갈렸던 기억이 떠올랐다. 어쩐지 때때로 대화의 분위기가 달라지고 같은 이야기인데도 그녀가 다른 반응을 보였던 적이 있었다. 그때는 단순한 기분 탓이라고 여겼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모든 것이 이상했다. 설마 내가 두 사람과 연애를 해온 건가? 김현수는 차갑게 식어가는 손끝을 바라보며 충격에 휩싸였다. 그리고 마침내 쌍둥이 자매가 그를 번갈아 바라보며 입을 열었다. 오빠, 우린 둘 다 오빠를 사랑해. 한 명만 선택하는 건 너무 가혹하잖아. 그들의 목소리는 너무나도 닮아 있었다. 마치 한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이어졌다. 그 순간 예식장은 더욱 술렁였다. 하객들은 충격을 받은 듯 웅성거렸고 일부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건 결혼식이 아니라 드라마 같은데. 신랑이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하네. 김현수의 시선이 흔들렸다. 그는 여태까지 한 사람과 미래를 꿈꿔왔다고 생각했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다. 이 사랑이 두 사람의 사랑이었고 그 사랑이 하나가 아닌 두 개로 나뉘어 있었다는 사실을 지금에서야 깨달은 것이다. 그는 자매를 바라보았다. 한 명의 손을 잡으려고 하면 다른 한 명이 슬픈 표정을 지었다. 선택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그리고 결국 그들은 서로 양보하지 못한 채 결혼식장에 함께 서게 된 것이었다. 그는 선택을 해야 했다. 하지만 과연 그 선택이 가능하기나 할까? 예식장은 일순간 폭풍이 휘몰아치는 듯한 혼란에 빠졌다. 신부 입장을 기다리며 감동적인 순간을 기대하던 하객들은 눈앞의 광경을 보고는 할 말을 잃었다. 사람들은 서로를 쳐다보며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신부가 두 명이라니 이건 말도 안 돼. 이게 결혼식이야? 아니면 장난이야? 곳곳에서 탄식과 충격이 터져 나왔고 분위기는 삽시간에 어수선해졌다. 특히 앞줄에 앉아있던 가족들은 누구보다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김현수의 친척들은 얼굴이 굳어졌고 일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머리를 흔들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난 사람은 김현수의 고모였다. 그는 김현수를 친아들처럼 여겨온 사람이었다. 그녀는 얼굴이 붉게 상기된 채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결혼식이야. 당장 이 결혼을 중단해. 순간 예식장은 정적이 흘렀다. 고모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여기저기서 동조하는 목소리가 이어졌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둘 다 신부라니 이건 혼란을 부를 뿐이야. 우리 가문에서 이런 결혼을 인정할 수 없어. 김현수의 사촌형은 격앙된 표정으로 단상으로 다가가려 했다. 현수야, 너 지금 정신이 있는 거냐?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으며 거칠게 한숨을 내쉬었다. 하객들도 하나둘 표정을 바꾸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단순한 해프닝이라 생각했던 사람들조차 점점 상황이 심각하다는 걸 깨달았다. 누구도 이런 상황을 경험해 본 적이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 같았다. 한쪽에서는 신부 측 가족들도 동요하기 시작했다. 신부들의 부모님은 서로 얼굴을 마주 보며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 어머니는 손을 꼭 쥐고 우리 딸들이 이럴 줄 몰랐어요 라며 고개를 숙였고 아버지는 이마를 짚으며 한숨을 내쉬었다. 그 와중에도 쌍둥이 신부들은 단상 위에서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있었다. 그들의 표정에는 흔들림이 없었고 마치 이 모든 상황을 예상이라도 했다는 듯이 서로를 바라보며 단단한 결의를 다지고 있었다. 그러나 김현수는 점점 더 깊은 혼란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다. 예식장이 혼돈의 도가니로 변해가는 동안 그는 마치 시간이 느려진 것처럼 멍한 상태로 서 있었다. 머릿속은 텅 빈 것 같았고 온몸은 땀으로 흥건했다. 이걸 어쩌지? 그는 자신도 모르게 속삭였다. 그리고 그 순간 가족 중 한 사람이 단호하게 선언했다. 이 결혼은 있을 수 없어. 당장 중단해. 그 말이 떨어지자 예식장은 더욱 큰 소란으로 번져갔다. 그리고 이제 김현수는 결정을 내려야만 하는 순간에 맞닥뜨리게 되었다. 김현수는 단상 위에서 굳은 채 서 있었다. 예식장은 여전히 소란스러웠다. 하객들의 웅성거림은 점점 커졌고 가족들의 반대 목소리는 더욱 강해지고 있었다. 고모는 격앙된 목소리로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현수야, 내 인생을 망칠 생각이야? 라고 소리쳤고 사촌들은 이건 장난이 아니야. 결혼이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라며 혀를 찼다. 그는 온몸이 얼어붙은 듯한 느낌이었다. 자신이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우물쭈물하는 동안 상황은 점점 더 걷잡을 수 없이 흘러가고 있었다. 사람들의 시선이 그를 향해 쏟아졌다. 실망, 당혹, 분노, 황당함이 뒤섞인 표정들. 이 순간이 너무나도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다. 하지만 그 누구보다도 두 명의 신부, 쌍둥이 자매의 시선이 가장 무거웠다. 그들은 단상 위에서 손을 꼭 잡고 서 있었다. 마치 서로를 붙잡고 있는 것이 마지막 희망인 듯한 모습이었다. 그들의 눈빛에는 결연함과 간절함이 담겨 있었다. 오빠, 우리는 둘 다 오빠를 사랑해. 오빠도 우리를 사랑했잖아. 두 자매는 흔들리지 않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들의 표정에는 슬픔과 애틋함이 가득했다. 그들이 지금 단상 위에 서 있는 이유는 단순한 장난이 아니었다. 그들은 서로 포기할 수 없었고, 동시에 김현수도 포기할 수 없었다. 하지만 이게 정말 가능할까? 김현수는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사랑이라는 감정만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을까? 현실적인 문제는 어떻게 할 것인가? 법적으로도, 도덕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받아들여지기 어려운 일이었다. 그는 이 결혼을 강행할 수 있을까? 그가 사랑했던 여자는 한 명이 아니었다는 사실이 밝혀진 순간부터 이미 모든 것이 틀어져 버린 것이 아닐까? 예식장 안에는 점점 무거운 공기가 감돌았다. 가족들은 당장 결혼을 중단하라고 압박하고 있었다. 하객들은 수군거리며 이 상황을 두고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짓고 있었다. 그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리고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이제 결정을 내려야 할 때다. 그는 천천히 눈을 떴다. 그리고 마침내 오랜 침묵을 깨고 입을 열었다. 미안해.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모든 소음이 멈췄다. 마치 예식장 전체가 한순간 얼어붙은 듯했다. 쌍둥이 자매는 그를 바라보며 멍한 표정을 지었다. 나는 너희를 사랑하지만 이 결혼은 할 수 없어. 그의 목소리는 무겁고 단호했다. 쌍둥이 자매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졌다. 그들의 손이 조금씩 풀어졌다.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저 그를 바라보기만 했다. 이건 잘못된 일이야. 너희도 알고 있었잖아. 우린 이렇게 결혼을 할 수 없어. 그는 힘겹게 말을 이었다. 목이 타들어가는 것 같았다. 입을 떼는 것조차 버거웠다. 하지만 해야만 했다. 가족도, 사회도, 우리 스스로도 이 결혼을 받아들일 수 없어. 나는 너희 중 한 명만 선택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두 사람과 함께할 수도 없어. 그래서 그는 다시 한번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마지막 말을 꺼내기 위해 우린 여기서 끝내야 해. 그 순간 자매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마치 모든 희망이 사라지는 듯한 표정이었다. 예식장은 다시금 정적에 휩싸였다. 하지만 이번 정적은 처음과는 달랐다. 무거운 공기, 가라앉은 분위기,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결정이 내려진 순간이었다. 김현수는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단상 아래로 천천히 내려왔다. 이 결혼은 결국 이렇게 끝나고 말았다. 결혼식 이후 김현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 그날 모든 것이 끝난 후 그는 조용히 예식장을 떠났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의 뒤로 하객들은 혼란스러워했고 쌍둥이 자매는 눈물에 젖은 채 단상 위에 서 있었다. 아무도 쉽게 움직이지 못했다. 누군가는 안타까운 표정을 지었고 누군가는 현실적인 선택이었다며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모든 것이 명백했다. 그 결혼은 성사될 수 없는 것이었다. 시간이 흐르고 김현수는 예전과 다름없는 일상으로 돌아갔다. 아니, 어쩌면 전보다 더 일에 몰두했다. 그는 사업을 확장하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추진하면서 바쁘게 살아갔다. 일에 집중하는 동안 마음속에 남아있던 미련과 후회는 점점 옅어졌다. 처음에는 공허함이 컸다. 일상에서 문득 그녀들을 떠올릴 때면 가슴 한쪽이 저릿했다. 정말로 사랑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는 그 사랑이 결국 파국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음을 인정해야 했다. 내가 한 선택이 옳았을까? 그는 수없이 자문했다. 하지만 대답은 늘 같았다. 그래. 이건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을 잊는다고 했다. 하지만 그는 결코 그들을 완전히 잊을 수는 없었다. 다만 가슴 깊은 곳에 묻어두고 살아갈 뿐이었다. 반면 쌍둥이 자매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다. 그들은 처음에는 서로를 위로했다. 우린 함께였잖아. 우린 둘 다 사랑했잖아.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의 관계는 어긋나기 시작했다. 내가 그날 먼저 오빠한테 말했잖아. 우리가 둘 다 신부가 되자고. 뭐, 너도 같은 생각이었잖아. 이제 와서 나한테 책임을 떠넘기는 거야? 아니. 넌 항상 그래. 항상 나랑 똑같이 해야만 했어. 둘은 서로를 원망하기 시작했다. 그날의 파국이 누구의 잘못인지 따지기 시작했다. 자신들의 사랑이 받아들여지지 않은 현실을 탓하며 점점 서로를 향한 감정이 날카로워졌다. 그리고 결국 쌍둥이였던 두 사람은 갈라서고 말았다. 어릴 때부터 늘 함께했던 자매였지만 그 결혼식 이후로는 서로 다른 길을 가게 되었다. 한 사람은 가족이 있는 곳으로 떠났고 다른 한 사람은 해외로 이민을 가며 완전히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그렇게 서로를 끔찍이 사랑했던 자매는 이제 서로를 미워하는 사이가 되어버렸다. 마지막으로 김현수는 그는 어느 날 조용한 사무실에서 서류를 정리하다가 문득 창밖을 바라보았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한순간 스쳐 지나가는 기억이 있었다. 하얀 웨딩드레스, 두 명의 신부, 웅성거리던 하객들, 그리고 자신의 마지막 한마디. 미안해. 그는 문득 헛웃음을 지었다. 이제는 후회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날의 선택이 없었다면 자신의 인생은 어떻게 흘러갔을까? 어쩌면 그는 다른 세상에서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현실은 변하지 않았다. 그는 여전히 혼자였고 여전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다. 이제 그 모든 것은 기억 속에만 남아 있을 뿐이었다. 그렇게 김현수는 사랑을 지나쳐 자신의 길을 걸어갔다. 그리고 쌍둥이 자매는 더 이상 함께하지 않았다. 그날의 결혼식은 그렇게 세 사람의 운명을 영원히 바꾸어 놓았다.